자, 다음은 이제 무게랑 질량에 대한 오해를 한번 봐볼게요. 자, 머릿속에 잘 넣어둬. 무게는 중력의 크기야. 힘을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세게 잡아당기는지를 얘기하는 거고, 질량은 얼마나 알갱이가 많은 정도예요. 자, 이때 어떤 잘못된 개념이 있냐? 보통 이걸 잘, 거의 대부분 잘 이해해. 아, 질량은 알갱이의 정도니까 변하지가 않는데, 않는다 이렇게 잘 알고 있지만 무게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게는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인데 물체가 천천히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부력 때문에 위로 떠오르면 어, 무게가 줄었어, 중력이 약해졌나봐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니에요. 자, 물체가 천천히 떨어지거나 위로 떠오르면 무게가 줄었어, 중력이 약해졌어. 아니에요. 무게는 중력의 크기야. 천천히 떨어지는 상황, 예를 들면 낙하산을 타고 내려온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중력이 줄어든 게 아니라 중력의 반대 방향에 힘이 있어서 알짜 힘이 어떻다? 줄어든 거겠지. 그러니까 중력은 그대로 있고 그 반대의 힘도 있어서 이게 중력이 있다면 뭐 공기가 이렇게 저항, 공기가 방해하는 힘, 공기의 마찰력, 공기의 저항력이 반대로 있어서 이 중력이 조금 상쇄돼서 깎여서 상대적으로 천천히 내려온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이게 중력이 줄어들었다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 이렇게 부력을 받아서 떠오르는 상황에서도 중력이 줄어든 게 아니라 그냥 부력이 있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갑자기 중력의 크기가 변하려면 중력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가 않아요. 지구가 갑자기 아작이 나거나 물체의 질량이 줄어들거나 이래야 되는 거지. 다짜고짜 어, 뭔가 살살 잡아당겨지는 것 같으니까 이거 중력이 줄어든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탄성력에 관해서 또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데, 탄성력 하면 머릿속에 뭘 박아둬야 되냐? 탄성력의 크기는 얼마나 변했는지 그리고 그것과 비례하는 거예요. 그리고 용수철 저울이 알려주는 거는 무게가 아니라 탄성력입니다. 자, 잘못된 개념. 용수철을 같은 길이만큼 잡아당길 때 그리고 꾹 눌러서 압축시킬 때 탄성력이 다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경우랑, 용수철 저울에 써있는 눈금값, 눈금의 값은 중력의 크기야 라고 굉장히 어, 좁게 생각하는 경우죠. 자, 자, 볼게요. 용수철을 같은 길이만큼 잡아당기고 그리고 압축시킬 때 탄성력이 다르다. 이게 뭔 말이냐면 방향은 다를 수 있겠지만 그 크기는 똑같습니다. 잡아당기던 누르던 얼마나 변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얘들아. 탄성력은 변환 길이가 중요한 거지 플러스, 즉 늘어났는지 줄어들었는지는 탄성력의 방향만 결정하고 크기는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뭐 예를 들면 얘가 원래 길이에서 오 센티미터가 늘어났을 때 십 뉴턴의 힘으로 잡아당겼대. 그러면 이 용수철을 압축을 했어. 원래 길이에서 오 센티미터가 압축됐다면 얘를 꿍 잡아다 오 센티미터만큼 늘리기 위해서 십 뉴턴의 힘이 필요하다면 오 센티미터만큼 압축시키기 위해서도 십 뉴턴만큼 눌러줘야 된다는 거예요. 탄성력은 똑같습니다. 누르든 당기든 이 변한 길이와 힘 관계는 늘어나던 줄어나던 항상 똑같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용수철 저울의 눈금 값에 대해서 이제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걔는 중력을 알려줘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용수철 저울을 꼭 중력을 잴 때만 쓰지도 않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꼭 중력을 알려주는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이게 용수철 저울인데 생긴 걸 한번 봐보세요. 보면은 용수철이 있고, 잠깐만, 용수철이 있고 그 다음에 눈금이 새겨져 있죠. 이 용수철이 늘어나면서 이 표시자가 눈금의 일부를 가리키면 이 용수철 저울을 만든 사람이 용수철이 몇 센치 늘어났을 때 얼마만큼의 힘으로 당겨졌는지를 다 계산해서 눈금으로 새겨놓은 거란 말이에요. 자, 꼭 여기에 물체를 매달아서 중력의 크기만을 재야 되나요? 아니에요. 이거를 사람이 어떻게 할 수도 있어. 이게 손으로 잡고 잡아당길 수도 있는 거예요. 꼭 물체를 매달아서 중력의 크기만을 잴 필요도 없는 거고요. 또 심지어 설사 여기 물체를 매달아 놨더라, 놨어도 뭐 물 같은 데 담그면 부력 때문에 어, 정확하게 중력의 크기만을 재지는, 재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용수철 저울은 얼마나 세게 잡아당겨졌는지를 알려준다는 거예요. 중력의 크기만을 알려준다라고 이야기보다는 잡아당겨졌을 때 용수철 저울이 멈춰 있어. 평형을 이뤘어. 그때 이 잡아당긴 힘과 탄성력은 평형을 이루니까 지금 이게 여기서 알려주는 이 눈금에 표시된 값, 힘의 크기는 뭘 알려주냐? 잡아당겨진 힘과 탄성력이 평형을 이루고 있다. 그리고 즉 탄성력과 평형의 알짜힘의 크기를 알려준다. 다른 말로 하면 이건 탄성력이랑 크기가 같으니까 탄성력을 알려준다 라고 생각해도 된다는 거예요. 말이 좀 어려운데 한번 잘 읽어보세요. 탄성력과 평형인 알짜힘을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참 말이 좀 이상한데? 탄성력.
아유, 알, 알짜 힘이라고 하면 안 되지. 미안, 미안, 미안. 어, 내가 이거 좀 졸면서 만들어가지고. 자, 탄성력과 평형인 힘의 크기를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아닌가? 잠깐만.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아, 말이 좀 이상하다. 어, 탄성력과 평형인 알짜 힘의 크기를 알려준다. 예를 들면 십 뉴턴으로 당겼고 탄, 용수철이 팽, 멈춰있다면 탄성력이 십인데, 아, 이 얘기구나. 맞네. 아, 알짜 힘의 크기 맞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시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부력의 크기를 잴 때 보면은 왼쪽 보면은, 자, 이 그림 기억나죠? 지금 물체를 매달아 놓고 아직 물에 안 담근 상황이야. 둥둥 떠 있는 상황이죠. 이때는 탄, 탄성력과 중력이 평형을 이루고 있죠. 맞아요? 그럼 용수철 저울에 쓰인 값은 탄성력을 알려주는 거고 동시에 뭐도 알려준다? 중력이 얼마인지도 알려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문제가 없어. 근데 물에 담근 상황을 생각해보면 어떤 얘기냐면, 물에 담그는 순간 이 중력과 탄성력, 부력 이 두 개가 각각 힘의 평형을 이루죠. 부력과 탄성력을 더한 거는 중력과 같죠. 그때 이 탄성력이 알려주는 건 뭐냐면 중력의 크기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중력에서 부력을 이 뺀 값, 그러니까 이 두 개, 그러니까 말이 좀 애매했는데 앞에 탄, 탄성력을 제외한 나머지 힘들의 합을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중력이 있고, 근데 지금 아래로 잡아당기는 중력이 있는데 물이 윗방향으로 받쳐주게 됐죠. 그리고 그 크기가 이 탄성력과 크기가 같, 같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아, 말이 좀 어려운데. 음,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이래. 무슨 말이냐면 지구가 잡아당긴 이 중력은 그대로인데 갑자기 부력, 물이 윗방향으로 밀어주면서 탄성력이 어떻게 됐어요? 줄어들었잖아요. 이, 그래서 이 탄성력이 줄어들었을 때 이 탄성력이 알려주는 건 뭐냐면 어, 너 이 용수철이 줄어들었고 너 어쨌든 지금 힘의 평형이잖아. 그래서 너 누구랑 평형이냐면 탄성력은 누구랑 평형이냐면 이 중력과 이 중력을 살짝 깎아먹은 부력, 그 나머지 힘 두 개의 합과 너 평형을 이루고 있어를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용수철 저울은 탄성력과 평형인 그 나머지 힘들의 알짜 힘, 그러니까 나머지들의 힘의 합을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용수철이 지금 얼마만큼의 탄성력을 갖고 있는지를 알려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황, 이 부력을 받는 상황에서는 어떤 상황인 거다? 탄성력이 줄은 상황이죠. 왜냐하면 부력이 위쪽으로 받쳐졌으니까 탄성력이 더 이상 셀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줄어든 탄성력의 크기를 알려준다라는 거는 어떤 나머지 힘이 추가로 개입이 되면서 탄성력이 더, 더 이상 셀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된 겁니다. 아, 지금 내 설명이 너무 내가 스스로 만족스럽지가 않은데 아, 음, 잘 이해 안 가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좀 다시 고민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잘 설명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중력과 부력, 이 탄성력을 제외한 나머지 힘들의 합과 탄성력이 지금 서로서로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 쉽지 않네요, 설명이. 자, 아무튼 그 다음 마찰력에 대한 오해. 마찰력은 여러분들이 나름 잘 이해하는데, 그래서 요 개념이 대부분 다 잘 갖고 있더라고요. 물체가 꽉 맞닿아 있으면 마찰력이 생기고, 마찰력이 있으면 무조건 느려지는 게 아니라 알짜 힘을 봐야 돼요. 마찰력이 있으면 무조건 느려져가 아니라 더 세게 밀어주는 힘이 있다면 오히려 빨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물체를 밀었을 때 안 움직였다면 마찰력과 미는 힘, 이 두 개는 힘의 평형을 이루죠. 서로 반대 방향을 이루어야 돼요. 근데 이제 뭐라고 잘못된 개념이 있냐? 종종 이런 아이들이 꽤 많아요. 마찰력이 있으면 무조건 느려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물체가 움직이면 마찰력이 없는 거 아니에요? 뭐라는 경우가 있는데, 자, 마찰력이 있으면 무조건 느려져야 한다. 아니 아니야. 마찰력 운동을 방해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방해된다고 무조건 느려지는 건 아니죠. 무슨 말이냐면 마찰력보다 더 강한 밀어주는 힘이 있으면 더 빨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찰이 있다고 무조건 느려지는 거 아니야. 누가 더 마찰력이 예를 들면 십 뉴턴이야.
어떤 물체. 근데 누가 응 나는 백 뉴턴으로 밀 거지롱 하면은 이 마찰력이 있, 있더라도 이 백 뉴턴이라는 힘 때문에 알짜 힘은 오른쪽 방향으로 크게 있기 때문에 얘는 오히려 빨라집니다. 그럼 이 마찰력이 있다는 건 뭐냐? 백, 백 뉴턴으로 밀어도 그 백을 온전히 다 쓰지 못하고 십만큼 깎이게 하는 역할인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더 빨라질 수 있었는데 조금 덜 더 빨라진 거인 거지, 마찰력이 있다고 무조건 느려지거나 멈춰야 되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찰이 없었다면 더 더 많이 빨라졌겠지 라는 거지, 마찰이 있다고 해서 어, 느려지고 멈춰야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마찰이 있다고 무조건 느려지는 게 아니라 알짜 힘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잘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물체가 움직이면 마찰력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정한 속력과 방향으로 바닥에서 움직이는 물체 마찰력이 없나요? 이게 바닥에 상자가 있고 내가 얘를 음, 그림을 이렇게 못 그릴까? 내가 얘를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야. 그때 내가 이것도 힘을 잘못 이해하면 이런 생각을 많이 해. 내가 밀고 있는데 속력이 일정하고 방향도 일정해. 어, 내가 일정한 힘을 가하니까 속력과 방향이 일정하지가 아니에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합니다. 지금 마찰력이 없으니까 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자, 힘이 있으면 속력이 변해야 돼요. 이 방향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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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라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속력이 일정하고 방향도 일정하다는 거는 알짜 힘이 어떻다는 거임? 알짜 힘이 영이라는 거예요. 밀어주는 힘을 상쇄시켜주는 반대 방향에 뭐가 있어야 된다? 마찰력이 있어서 이 두 개가 서로 상쇄돼서 알짜 힘이 영일 때 일정한 속도로 상자를 질질질 밀고 갈 수 있는 겁니다. 마찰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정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물체가 움직이면 마찰력이 없어가 아니라 어, 마찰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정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그 상쇄할 만큼의 힘으로 밀어주기 때문인 거예요. 느려지지가 않네? 그럼 마찰이 없나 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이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력에 관한 얘기인데, 그거는 다음 동영상으로 할게요.